짜잔. 짜잔. Hello. Hi everyone. 뚜뚜가 와뚜. 자, 일단 방금 켜졌기 때문에 내가 뒤로 가야 약간 조명이 잘 받는 것 같네요. 일단 인사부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너비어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리더 진진입니다. 우후. 자, 뚜하. 난 이미 뚜뚜가 됐구나. 뚜하. 안녕. 진우야, 나 지금 회사에서 몰품하고 있어. 그래서 소리를 못 들어 하셨는데 괜찮습니다. 제가 바디 랭귀지를 쓸게요. 저는 지금 배가 고파요. 일단 여러분 식사는 다 하셨나요? 밥은 먹었어? 네, 저는 아직 밥을, 사실 원래 오늘 밥을 먹으면서 이제 얘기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했었는데, 뭔가 지금 시키면은 아로하 여러분들이랑 밥을 같이 못 먹을 것 같아서 한 7시 정도에 이제 도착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라이브를 켰습니다. Hi, hello, 안녕. 뚜뚜 안녕. 오늘 시험 보셨나 보다. 다들 시험 얘기가 되게 많네요. 뚜뚜 저녁 뭐 먹을 거야? 저는 사실 타코벨을 너무 먹고 싶었는데 뭔가 지금 그 퇴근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시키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끝나고 숙소 가서 시켜 먹을 예정입니다. 진진, how was your day? Not bad.
Spanish? Can you speak Spanish? I'm sorry. Spanish가 뭐가 있을까? 죄송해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까 시험 얘기가 되게 많네요. 여러분 시험 잘 보신 분도 있고 잘 마음대로 안 풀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파이팅 있게 다음 시험을 또 준비하면 되는 거니까요. 시험이 전부가 아니에요. <laughs> 오늘의 TMI. 오늘 저는 치과를 갔다 왔습니다. 진짜 TMI죠. 영어 할 줄 아세요? 저 영어 a little bit 할 줄 압니다. 그래서 일단 머리가 되게 자다 일어난 것 같네. 샤워하고 왔는데. 자, 마스크를 좀 벗도록 할게요. 여러분 뚜뚜 캐릭터화 된 거 보셨나요? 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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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나요? 뚜뚜 뚜뚜 보셨나요? 뚜뚜 뚜뚜 뚜뚜. 이제 저희가 그린 거를 이제 되게 예쁘게 만져주신 거죠. 어떻게 보면. 뚜뚜. <laughs> 일단 멤버 각자가 어쨌든 그린 거를 전체 캐릭터화를 시켜주신 거고 되게 예쁘게 꾸며주셨어요. 그래서 정말 굉장히 귀엽게 캐릭터화가 돼가지고 저희는 만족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팬카페에 글을 하나 올렸어요. Life of 진작 해가지고 올렸었는데 뭔가 힘들어하시는 아로하 여러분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조금 근데 저는 되게 감사한 부분도 되게 많았어요. 뭔가 아로하 여러분들이 그래도 일단 첫 번째로는 얘기할 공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플러스 또 그런 얘기를 해달라고 사실 저는 그 글을 올렸던 건데 또 많은 분들이 또 진심을 담아서 얘기해 주시고 되게 댓글 아직 한 3분의 2 정도밖에 읽지 못했지만 뭔가 돌아보게 되는, 그리고 되게 뭔가 위로해주고 싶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그랬죠. 되게 저로서도 어쨌든 되게 기분 좋았어요. 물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얘기를 해주시면서 뭔가 공감되는 부분도 있고 되게 아, 이래서 힘들구나 하면서 저도 읽어보면서 뭔가 많은 얘기를 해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가지고 혼자 읽어보면서 아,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다, 저런 얘기를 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되게 감사한 부분을 어쨌든 개인적인 얘기를 저를 믿고 해주신 게 일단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뭔가 아로하 여러분들한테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구나, 어쨌든 열심히 해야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런 댓글들을 보면서 위로해줄 수 있는 노래를 좀 만들고 싶다도 있었고, 네, 제 걱정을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감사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괜찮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어제 들더라고요. 그랬다고요. 그랬다고요. <laughs> 카피. 오 라키 아니면 5살 라키?
이거 누가 나를 했었던 것 같은데? 산하였나요? 누가 산하가 브이라이브에서 내 얘기를 뭘 했었는데 그게 기억이 안 나네. 이게 아니었나? 근데 5명의 라키가 더 낫지 않을까요? 5살이면 키우는 느낌일 거예요. 애기. 아, 맞아. 산하가 저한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엄청 엄청 뭐라 그래? 느려가지고 엄청 속 터질 것 같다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은데. 맞아, 속 터진다 그랬어. 산하가 진진 5명이면 너무 속 터진대. 크크크. 네, 그럴 수 있죠. 한 명도 벅차하는데 애들이 나를. 애들이 막 이런 애들이 5명이나 있어. <laughs> 5살 엠제이 vs M 오빠 5명. 5살 엠제이가 나아요. 엠제이 형은 확고해요. 제 생각으로는 엠제이 형 5명이면 진짜 감당 못해. 이건 누가 와도 감당을 못해. 그냥 5살 엠제이 형이 난 것 같아. 뿌뿌 빠빰빠빰 빰빰빠밤. 마할키타가 뭐예요? Please say 마할키타. 마할키타. 아, 맞아요. 오늘 그것도 있었지. 온택트 콘서트 선예매 또 있어서 아까 저도 SNS 짹짹이에 올라와가지고 댓글들 보고 여러 여러분들 글들 봤는데 정말 감사하죠. 더 열심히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지금 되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서 <laughs> 입이 근질근질 거리지만 여러분들 온택트 콘서트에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살라말라이쿰. 언제 카트 하냐고요? 카트는 조금 기다리면 뭔가 있지 않을까 싶고, 우리 아로하 여러분들의 실력이 궁금해집니다. <laughs> 어제 라키가 그 얘기했던데, 카트 접은 계기에 대해서 얘기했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래 게임을 좋아하기도 하고 원래 게임을 했던 사람이니까 라키가 아무리 카트를 했다고 해도 <laughs> 사실 어느 정도인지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우리 아로하 여러분들이 안 들어오실까봐 제가 지금 실력을 숨기고 있거든요. 우리 아로하 여러분들이 딱 그 얘기를 들으면 아, 진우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까봐 제가 지금 참고 있는 거예요. 그냥 라이센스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드리자면 L1을 딸 정도? <laughs> L1을 취득한 정도? 진우야, 카트방 열면 현질해서 올게. <laughs> 저는 게임에 돈 쓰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안 좋게 생각을 하고 있진 않아서 하신다면 말리진 않겠습니다. 소소한 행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많이 질렀죠, 카트에. 딴딴딴 빠빠빰 빠빠빰. 영어 댓글이 되게 많구나. You're my world, Jinu. Mahal kita means I love you. 아, 마할 키타가 사랑한다는 뜻이군요. Take care, baby, and rest a lot.
Could you sing for us? 노래를 불러달라고 하시는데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어제 사실 팬카페 오늘 이렇게 키게 된 이유도 팬카페 글 보고 뭔가 아로하 여러분들이랑 좀 많은 얘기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온 것도 있고, 오늘 기분이 뭔가 아로하랑 얘기하고 싶은 기분이어가지고 찾아왔어. It's my birthday today. Please notice me. I will be happy. Happy birthday and 뭐라 얘기하지? 네, happy birthday. <laughs> 뭐라 얘기를 해줘야 될지 모르겠다. 뚜뚜. 야근 너무 하기 싫어. 너무 힘들어. 유유유. 그치. 뭔가 그 얘기가 제일 많았어요. 아로하 여러분들도 그렇고 많은 댓글 중에 어쨌든 하고 싶지 않은 일에 대해서 하게 될 때 뭔가 되게 힘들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냥 딥하지 않게 얘기를 하면 좀 즐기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자기 자신만의, 이게 저와 많은 아로하 여러분들이 다 똑같지는 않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좀 즐기려고 많이 좀 연구를 하는 편이에요. 사실 좋아하는 일도 일이 되면 되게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고 한데, 그 속에서도 분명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로하 여러분들도 좀 긍정적이고 즐기는 쪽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 싫어하는 일도 어느새 즐기고 있게 되고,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좀 덜 받고 하는 것 같아서 그 방법을 좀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해외 그리고 언택트가 너무 좋은 게 일단 사실 시기가 시기인 만큼 많은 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그런 콘서트 개념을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 플러스 저희가 해외를 지금 나가지 못하고 있으니까 해외에 계신 많은 아로하 여러분들도 함께 할 수 있고 그런 점에서 진짜 언택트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욱 오빠, 위키미키 티저 본 적 있니? 위키미키 아까 6시에 올라왔던데 끝까지 챙겨보고 있습니다. 화이팅! 웁시 화이팅! <laughs> 노래는 들어보지는 않아가지고 제가. 마라탕 먹으러 갔다 올게. 또 해줘. 진짜 마라탕 갑자기 먹고 싶네. 안 그래도 사나가 먹은 거 봤는데 맛있어 보이더라고. 빰빰빰. 아무튼 이제 여러분들 벌써 한 20, 30분 한 것 같은데 우리 아로하 여러분들에게 점매출을 하면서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싶네요. 20분 했구나. 저는 일단 타코도 너무 좋아하고, 인도 음식도 되게 좋아해서, 뭘 추천해드리지? 애들이 이래서 저를 답답해하는 거예요. 예정에 없던 것이나 이런 게 있으면 혼자 생각을 엄청 많이 하고. 저는 두루치기를 추천해드릴게요. 갑자기 먹고 싶어졌어 내가. 이따가 두루치기 시켜 먹을까? 두루치기를 먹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밥에다가 고기 하나 올리고 김치 이렇게 싹 해가지고 한 입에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저녁은 두루치기.
네, 뭔가 앞으로도 로아들이랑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리고 로아들이 고민을 좀 더 뭔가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일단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 거고, 그리고 그런 공간이 있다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좀 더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들이랑 얘기할 수 있는 뭔가 그런 계기가 많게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일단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얘기해요. 힘들 땐 얘기하고 뭔가 풀 때가 있어야지 사람이, 그쵸? 댓글을 몇 개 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진우야, 진우야, 오늘 내 생일인데 생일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빠빠빰. Thank you for doing a V Live. Thank you for watching V Live. Please say hi to Indonesia. Hi, Indonesia. Thank you. 뒤에 누가 왔다 갔다 하는 건 저는 회사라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빠 <laughs> 손 피부색이 다르다고 하시는데 맞아요. 손만 까매졌어. <laughs> 제가 가족들이랑 여행을 갔다가 그랬죠. 아무튼 저는 이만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맞죠 하시고 두루치기 인증샷. 안녕. 바이바이.